시간이 없어. 뉴스를 잘 못 보는 분들,
정신이 바빠. 뉴스를 잘 못 챙기시는 분들.
일주일간의 지역 소식을 한 방에 모아 전달해드리는 최양락과 <laughs> 걸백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최양락 씨. 아, 진짜 최양락 닮았다. 아, 아 최양락 씨 닮아요. 예, 반갑습니다. 어떻게 일주일 동안 잘 계셨나요? 제가 캐릭터를 계속 매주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완전 이건 뭐 거리의 시인도 아니고 이렇게 됐습니다. 뭐 어떻게 재미있으셨어요? <laughs> 어, 아침 식사하셨습니까? 절 보면 아침밥은 꼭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밥은 건강입니다. 이 캠페인은
주식회사 니껴바이오 농업회사 법인과 함께합니다.
아우 맛있죠?
맛있당.
어 그래요. 피카츄 인사해. 안녕. 어, 안녕 안녕 안녕.
삐까 삐까.
어우, 난 지우야. 안녕. <laughs> 자, 그래요. 저희가 또 일주일간의 소식을 전달해드려야 되는데 얘도 머리 입에 막 들어가네. 자, 이번 주에는 좀 기분 좋은 소식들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
네.
많은 것 같아요.
네.
너 안 돼, 일로 와. 자, 제가 분명히 오늘은 우리는 진실만을 전달해드립니다. 그래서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이 많다고 했는데 많은지 안 많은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손 넣어 빨리. 손 넣어. 자, 오늘 기분 좋은 소식이 많나요?
네.
전기 안 가니?
네.
아, 이제 가네. 이제 이제 가네. 자, 그래 오늘 정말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이 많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부터 전달해 주시죠.
네. 경상북도 자, 지역 활력 프로젝트로 지역 산업의 활력을 불어넣는다.
음. 오, 와, 정말?
알까기.
알카하게, 어? <laughs>
지역 활력 프로젝트 두 개 사업에 선정이 돼서 국비 총 백이십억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아니, 경상북도 뭐 이렇게 돈을 많이 받아와?
나나 좀 주지.
이야, 뭐 있나 보네. 그죠?
그러게.
잘하고 있어요.
보죠.
좋아요.
네.
어.
자, 이제 글로벌 경기 침체하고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이제 침체기를 겪고 있는데, 어, 요에
어, 아니.
이거에서 지역 활력 프로젝트가 본격 추진된다고 합니다.
네.
어, 직, 코로나십구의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는 지역의 주력, 주력 제조업인, 어, 분장이랄까 발음도 안 되는 것 같아.
아. 더 바보스러워지지.
네.
<laughs>
자동차와 섬유산업 침체 극복을 위해 나도 전달 똑바로 해드려야 되니까.
아, 자막 보세요. 그럼 돼요. <laughs>
네, 긴급히 과제를 발굴해서 산업자, 산업통상자원부의 이공이공 지역활력 프로젝트에 신청해서 선정돼서 이 년 동안 백칠십이억 원, 국비 백이십억, 백이십억에 도비 오십이억인데요.
음. 와우.
이게, 음, 쭉 뭐 잘하는, 우리가 잘하는 이제 두 개 사업이 고기능성 차체 및 이 시스템 부품 고도화 전환 사업, 전환 지원 사업으로서 예, 국내외 타겟 부품 고급화하고 실수요 기반 시제품 제작하고 해외 마켓을 발굴하는 네, 그런 시스템이고요.
이야. 어, 좋은 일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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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두 번째가 이제 생활 안전 섬유 소재 산업 고도화 사업.
음.
쉽게 말해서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마스크.
음.
마스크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제, 이제 소재 기술 개발 공정 개선하고 이제 기존 섬유 산업에서 생활 안전 섬유 소재로의 고부가 가치화를 통한 기술 기반 앵커 산업을 육성한다고 합니다.
음. 야, 이런 산업이 육성이 되면서 어차피 지금 내가 볼 때는 많은 그 뭐야 일거리들이 또 창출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되면.
음, 네.
음, 상당히 좋은 일입니다. 아, 우리 경상북도, 경상북도로 지금 백이십억 따왔고, 저번에죠? 안동도 엄청난 돈을 가져왔어요. 그쵸?
네.
너 일로와. 이거 한 번 더 할래? <laughs> 그렇죠. 자, 그래요. 지금 요즘 같은 이 불경기에 많은 분들이 정말 힘들어 하실 텐데 이 소식이 희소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맞죠? 응, 맞아. 그래, 맞답니다. 자, 아주 좋은 소식 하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사장님들 힘내세요. 슈퍼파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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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월.
헐.
자, 그렇죠. 용도 변경 설계비 부담 덜어드릴게요 라는 제목입니다. 코로나십구 피해 자영업자를 위해서 지역건축사 설계 수수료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준다고 합니다. 경상북도와 경북건축사회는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려움에 처해 있는 자영업자들에게 어, 업종 변경을 위해서 설계 변경을 할 수 있는 경우 설계 수수료를 오십 퍼센트나 감면해주기로 합의했다고 합니다. 어, 주요 내용으로는요, 코로나십구로 직접 간접적 피해를 받은 도내 자영업자가 이 주 이상 휴업한 상태거나, 어, 혹은 상가 점포를 더 이상 영위할 수 없고, 어, 타 업종으로 변경을 한다든가, 그렇죠.
음.
리모델링을 통해서 어, 조금 더 사업을 개선해보자 하시는 경우에 건물 주요 구조부를 변경하는 대수선의 경우 설계 수수료비를 반액으로 감면해주는 것입니다.
음. 음.
용도 변경 설계비를 감면받고자 하는 피해 자영업자들께서는요, 영업장이 위치한 지역 건축사무소 또는 경북건축사 지회를 통해서 설문, 자문, 계약을 체결하고 시, 군의 용도 변경 허가, 그러니까 신고를 하라는 이야기죠. 어, 사업이 완료되면 정산을 통해서 설계비를 감면되게 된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듣니 내 말?
네.
뭐, 많은 분들이 지금 보면은 정말 힘들어서 아, 이 일을 해야 될까?
<laughs> 음, 그렇죠.
어, 심지어 우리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 일을 꼭 해야 될까? 그래서 저희가 아, 그래도 꼭 해야지. 지역사회를 위해서 우리가 어, 이렇게 변신이라도 하면서 꼭 해야지라고 해서 지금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기 좋나요? 응, 보기 좋아. 그렇죠. 저희가 보기 좋습니다. 응, 좋아. 어, 이거 꼭 어느 마술사 아저씨를 보는 것 같은데. 자, 그래요. 이렇다 보니까 많은 분들의 비용을 조금 부담을 절, 덜 받게끔 하는 사업들 많이 나와서 우리 자영업자들 그리고 소상공인들이 빨리 행복해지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쵸? 응, 맞아! 그렇죠. 자, 다음 뉴스 갑니다.
네. 몸도 마음도 근육까지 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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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튼. 산책 많이 다니시죠?
아유, 저는 산책하면 정말 끝납니다. 끝나. 맨날 산책. <laughs>
이야, 진짜 산책. <laughs>
야, 이거 진짜 전기와 산책 당이죠?
오오오.
오, 오, 좀 약해. 근데 거짓말 안, 음, 죄송합니다. <laughs> 미안하지? 응, 미안합니다. 그래, 그래. 진짜 몸과 마음도 튼튼.
네.
어.
네, 튼튼 우리 이제 숲길을 좀 거닐어 보는 건 어떠신지 좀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제 도에서 이제 트레킹, 삼, 탐방로 등 숲길 조성하는 사업을 하고 지금 유아숲 생태원을 운영한다고 합니다.
네.
네, 코로나십구 확산이 장기화되면서 이제 좀 실내에서 우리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회적 거리를 두게 하면서 좀, 어, 스트레스 좀 받고 이러니까 스트레스 감소도 하고 면역력 증강에 도움이 되는 이제 운동을 하기 위해서 한적한 숲을 좀 많이 다닌다고 합니다.
음. 음.
사람들이.
아, 다녀야 돼요.
네, 다니면서 <laughs> 다니면서, 어, 이제 좀 어떤 길을 갈까 이렇게 하는데, 경상북도는 우리 특색이 있고 차별화된 테마 숲길 천백구십구 개의 노선 총 사천삼백육십육 킬로미터가 조성돼 있고, 예, 올해 또 더 만든다고 하네요.
음.
팔십구억 원으로 구십일 킬로미터의 숲을 또 조성한다고 합니다.
이야. 또 만들면 우리 또 가봐야 되겠다. 왜냐하면 이 저희가 걷기를 조금 잘하잖아요. 우리는 걷기를 잘하는 사람들이잖아요.
네.
원래 지금 이 시기에도 우리가 이제 어디를 걷고 있어야 되는 행사를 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사전에 우리는 조사를 다 했었어요. 엄청난 길들이 있는데 지금 또 구십일 킬로미터가 또 조성이 된다면 또 걸어가야죠. 우리는 또 걸어야죠.
네. 저희가 좋은 길 있으면 또 소개시켜 드릴 텐데, 도에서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소개해 드리는 거는 팔공산, 팔공산 둘레길, 이제 경산에서부터 시작하는 거고요.
음.
오워지 둘레길, 요건 포항에 있는 거고, 우리 안동에 또 호반 나들이길 또 있고, 비슬산, 비슬산 둘레길, 이제 청도에 또 이렇게 둘레길 대표적으로 있다고 하는데, 어, 이제 더불어서 이제 또 둘레길도 설명해 드렸으니까
음. 어, 더불어서 그런 말 하면 안 돼. 어.
<laughs> 어.
이제 우리 아이들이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이제 유아숲 체험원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도에서 이제 국립 아홉 개, 공립 열아홉 개 해서 차리 두 개로 총 삼십 개 되는데?
음. 음, 저희는 정치 색깔이 없는 뉴스다 보니까 그런 말들은 삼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빨간색, 아 그래 빨간색 아니다, 괜찮다.
네.
음, 자, 야, 피카츄잖아.
아, 노란색, 아, 아니, 괜찮아. 이제 유아숲 체험은 무료, 무료라고 하니까 이제 우리 어린이들하고 같이 유아숲 다니면서 조금 말 공기도 쐬주고 흙도 만지면서 이제 건강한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어, 유아 숲놀이에 관심이 있는 분들께서는 놀이터로 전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유아 놀이, 숲놀이 지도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이들과 잘 놀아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죠. 맞죠? 예, 맞아! 그렇죠. 자, 다음 C, C, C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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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선 시선 집중 포항 빠방.
싼! 싼!
그렇죠. 경북 관광의 새로운 문이 열린다고 합니다. 문. 문. 자, 어, 바다와 일월의 고장 포항.
문이 열리고.
문체부 계획공모형 관광개발 사업에 최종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사업비는 무려 이백억 원, 이백억 원을 투입해서 지역 관광의 차별화된 성공 모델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경상북도는요, 포항시 구룡포 일본인 가옥거리의 활성화 사업이 문화체육관광부 공모사업인 계획 공모형 지역관광개발공사 사업에 최종 선정이 돼서 우리 지역관광 성공 모델 창출을 위해 이백억 원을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구룡포 일본인 가옥거리는요, 최근 인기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 봤어요?
네.
응, 동백아, 그럼 봤죠? 그리고 동백, 동백아, 어, 이거 꼭 누구 같은데 꼭?
누나!
언니라, 어, 어, 언니야, 그렇지. 자, 동백꽃 필 무렵 촬영지로 관광객들에게 많은 인기를 끌고 있고요. 지속적인 관광객 유치를 위해 보다 많은 볼거리와 즐길거리, 먹거리, 체험거리까지 필요한 시점에서 이번 사업이 선정돼서 향후 경북 관광의 문이 새롭게 열릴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올리라고. 그렇지. 자, 사업의 내용을 보면 올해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오 년 동안 이백억 원을 어, 국비 백억, 지방비 백억을 투입해서 일본인 가옥거리, 테마형 콘텐츠 개발, 구룡포 예술공장 활성화, 구룡포 해양 먹거리 개발, <laughs> 호미 반, 호미 반도권 관광 지연계 상품 개발, 청년 창업 및 정착 유도 지원의 다양한 사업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왜 청년들이 지역에, 지방에 없는지 아십니까?
할 게 없어서?
이쁜 사람이 없어요. <laughs> 뻥이고요. 청년들이 아, 잘못했어! 그럼 미안해. 청년들이 지역에 남아있게 하려고 하면 이런 사업들이 많아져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네.
청년 일거리들 뭐 다른 게 있겠습니까? 우리 청년들이 하고 싶은 일자리, 제일 좋은 사업들이 푸드트럭 사업 이런 것들이었잖아요.
네.
그리고 청년을 귀농하게 만들어서 마을 공동체를 형성해서 마을을 발전시키는 이런 사업들. 그런 사업들을 지속적으로 해야 한다는 겁니다. 제 말이 맞다고 생각하면 박수 한번 주세요. 잘했죠? 자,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 경북, 경상북도가 더욱더 발전이 돼야 되고, 음, 정말 살기 좋은 곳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많이 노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안동 뉴스 아히!
도전!
자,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laughs> 자, 어. 자, 갈게요.
안동에서 농업인으로 살아보기!
오, 야, 지금 이대로 가도 되겠다. 새마을 조끼 하나만 입고. <laughs> 어, 우리 정치 색깔 없다 그랬어.
뭐요?
<laughs> 자, 가자!
자, 주말 체류형 영농 현장 체험교육 및 참여 희망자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아하.
안동시 농업기술센터에서는 도시에 거주하는 귀농 귀촌 희망자에게 영농 실습을 겸한 교육으로 이제 귀농에 대한 현장감을 부여하고 안동시로의 성공적인 귀농 귀촌을 돕고자 이제 주말 체류형 영농 현장 체험 교육을 계획하고 삼월 이십칠일부터 아 삼월 이십칠일까지 교육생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응. 응. 야, 우리도 이런 거 하면 좋은데, 어.
오, 우리 촌 살잖아요 지금.
우리 촌에 살고 있지.
어.
야, 난 시, 야, 난 시에 사는데 시내 놈인데?
저도 시에서 하는데요.
알았다, 가자.
가죠.
어.
네, 이제 도시분들이 이제 조금 이제, 이제 귀농하고 싶다, 귀촌하고 싶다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문제점이 있어요.
응.
내 기존의 생활 터전을 다 옮겨야 되고 또 그렇다 보니 경제적 문제도 있고 이제 우리 자녀들의 문화, 자녀들의 교육 그것도 있고 이제 문화생활 서비스 부족고 농업 기술도 모자라서 이제 이런 문제점 때 현실적인 문제점 때문에 행동을 옮기는 사람이 적은데 이에 따라 안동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이제 안동으로 우리 사람들을 부르기 위해서 체험을 해보자 해서 이제 주말 농장을 네, 해준다고 합니다.
음. 어. 응. 응. 어, 주말 농장, 아, 이런 거 좋아. 좋은 거야.
응.
어.
이제 평일에 못하는 거를 이제 직장인들에게 평일에 못하니까 주말에 오실 수 있게 조금 이제 참여 기회를 드리고요.
응. 응. 네.
이제 우수한 농업 후계 인력이 이제 유입돼서 조기 영농 정착할 수 있게 주말 체류형 교육으로 딱 해준다고 합니다.
응. 응.
오, 좋은 것 같아요. 네, 이제 요거 말고도 이제 농기계 교육, 사과 고추장 만들기 뭐 이런 거 이제 농산물 체험, 농산물 체험 프로그램도 있고 이제 정착 사례, 이제 우수 사례 같은 거 이제 소개해드리고 이제 교육생 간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다양한 정보를 이렇게 쭉쭉 주고받고 커뮤니케이션 조기 조기 교육 못하겠어요.
에, 커뮤니케이션. 오, 래퍼 같다. 랩처럼 해봐. 아, 알았어.
안동시 농업기술센터 홈페이지에 가면 자세한 내용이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let's go. 뿌이 뿌이 뿌이.
미안해. 자, 다음은요. 안동시 농촌진흥사업 시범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된다고 합니다. 무려 육십일 개 사업에서 백이십구 개소, 총 사업비 이십팔억 천사백만 원이 농업 현장에 투입이 된다고 합니다. 자, 안동시 농업기술센터가요, 이천이십 년 농촌진흥 시범사업 본격적인 추진에 나섭니다. 나서! 농촌진흥 시범사업은 자, 으, 으, 자, 다음에 하자. 자, 첨단 농업기술 보급, 그리고 지원자원 보급 발굴, 그리고 신소득 작목 보급 등 농업 현장의 문제를 해결해서 농가 소득을 증대하기 위한 사업으로 매년 일월에 신청을 받아서 이월 현지 조사를 하고 농업 산학협동심협, 협동심의회 심의, 야, 이게 되게 어려운 거야. 봐봐. 농업 산학협동심의회 심의를 거쳐, 그렇지, 거쳐 대상자를 선정한다고 합니다.
네.
올해 추진되는 사업은 청년농업인 자립기반 구축사업, 그리고 월동 과채류 토양 물리성 개선 및 병충해 경감, 병충해 경감 사업, 그렇지, 병충해 경감 사업, 그리고 고품질 포도 생산 스마트팜 조성 시범 사업, 한우 유전정보 기반 정밀 사양 기술 사업 등 육십일 개의 사업 백이십구 개소, 그리고 총 사업비 다시 한번 이십팔억 천사백만 원 예, 투입된다고 합니다.
음.
많은 분들이 이제 우리 한우라는 거를 더욱더 지역에서 내세울 수 있고, 어, 지금 보면은, 어, 스마트팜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고품질 포도 생산. 아, 기가 막힌 거야.
그러니까.
이제는 뭐 과일들도 고품질, 고품격으로 먹을 수 있는 거야.
음.
우리처럼 이렇게 딱 복장 이렇게 해가지고 딱 앉아가지고 포도 이래 하나 놓고 칼 포크로 이래 썰어가지고 음, let's go 막 이러 먹고 막 이러는 거야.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근데 신청을 하셔서 새롭게 지금 이제 이런 것뿐만 아니고 모든 분들이 관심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관심이. 그래야 일월에 또 하고 이월에 하고 벌써 삼월이니까 사월에 또 뭔가 또 추진하고 이러면서 해야 할 수 있다는 거. 자, 모든 분들이 뉴스 세븐을 보면 뉴스가 저쪽에 있는 게 이쪽으로 빨리 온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다음 뉴스 물 물 물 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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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그렇죠. 안동이 또 물의 도시이기도 하죠. 한국 정신문화의 수도이기도 하지만 물의 도시라고도 하는데, 이제 안동시가 세계 물의 날 기념 육 년 연속 최우수 우수 기관에 선정됐다고 합니다.
야, 장, 야, 대단한 거야. 육 년 연속이야.
네. 십오 년 이후부터 육 년 연속인데 이게 물순환 선도도시의 위상이 조금 더 강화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도에서 실시한 이천이십 년도 세계 물의 날 기념 평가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이 됐는데, 네, 이날이 이제 삼월 이십이일이 유엔에서 정한 세계 물의 날이라고 합니다.
음. 네. 어.
그래서 이제 도는 이제 시군을 대상으로 물관리, 상하수도, 이제 물산업 육성 분야 등의 열 개 항목을 평가해서 이제 채점하는데 안동이 됐다는 거죠. 이제 근데 안동시가 이제 도내 최초로 물순환 도시 전담 피, 팀이 있다고 해요.
오, 잘 됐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구성해서 그 팀이 이제 생태 하천 조성, 이제 cooling and clean 사업을 추진하고,
야, 오늘 영어 좀 많이 쓰네. 어.
이제 이런 거 이제 도시 물 문화 관련된 물 문제 개선에 이바지한 공이 커서 이제 진작이 됐, 선정이 됐다고 하는데, 네, 어, 이에 더불어서 이제 오, 낙동강 수계기금 백이십억으로 주민 지원 사업하고 마을 환경 개선도 하고, 예, 이제 계속 이제 물 관리뿐만 아니라 그 수계 이제 근처도 많이 조금 도와주는 그런 안동시라고 합니다.
음, 좋다. 우와. 자, 그러면 이게 거의 수변 지역 쪽으로만 되는 건가? 아니면 전체가 다 되는 건가? 전체가 다 되지 않겠어요? 낙동강인데?
안동이 낙동강 뭐 그거니까.
어, 그렇지. 수변 지역만 된다고 하면 어, 한계가 있겠지만 도심에서도 조금 이런 지원 사업을 해서 해준다면 조금 더 괜찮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자, 좋아요. 좋은 사업 많고요. 자, 이번에는요. 코로나십구 침체에 빠진 지역 경제를 살리자 안동시 민관 협력으로 지역 경기 침체를 돌파한다고 합니다. 시청 직원들이 성금을 모아서요. 외식업체와 친환경 농산물, 농산 생산 농가 모두 도와서 지금 어떻게든 이 경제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서 모두가 노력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뭐 안동시가 기존 틀에서 벗어나서 경기 활성화 대책을 내놔서 아주 주변, 어? 시군에서 아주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 안동은 코로나십구 여파로 매월 첫째 주 카드 매출액이 그러니까 삼월 첫째 주 카드 매출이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감소하는 등 직격탄을 완전히 맞았습니다.
음.
예? 특히 외식업종으로는 외식 기피 경영에 따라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고 세 차례 개학 연기로 학교 급식을 납품하던 친환경 농산물, 음? 생산 농가에도 비상이 걸려버렸고요. 그리고 우리 같은 이 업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충분히 지금 너무 힘들어지고 있는데 우리 안동시가 이러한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십육 일부터 십칠 일까지 안동시와 안동시 공무원 노동조합이 공동으로 모금한 성금 삼천오백구십만 원 대단합니다. 박수! 그리고 사단법인 한국외식 외식업 중앙회 안동시지부에 전달을 했습니다. 안동시지부에서는 삼천오백만 원을 더 보태서 총 칠천만 원.
음.
우와, 칠천만 원 지역 친환경 농산물을 구매업소에게 제공하기로 했고요. 이렇게 해서 구매되는 친환경 농산물은요, 당초 삼월에 중학교, 어, 삼월 중에 학교에 이제 급식으로 나가기로 했던 것들을, 음, 예정했던 물량들을 구십육 개의 농가에서 생산하는 쌀, 그리고 파, 양파, 애호박, 콩나물 등 약 이십 톤에 달한다고 해요.
음, 이거를 이제 어, 이렇게 해서 팔아 주셨구나.
어. 어, 이거를 팔아서 주는 거야. 시청 직원들이 모은 성금을 종잣돈을 모아서, 음? 외식업계의 식자재를 구입 비용을 다소 절감하고, 그리고 친환경 농산물 생사, 생가에다가, 농가에다가 판로를 확보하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버린 겁니다.
음. 음, 농, 음, 농가는 팔고 외식업체에서는 그쪽 가지고 아, 이게 성금으로 다 이루어진 거네요.
대단한 겁니다. 음. 음. 또 그렇지. 그렇죠. 이거 세 마리 토끼 잡을 수도 있었는데 우리, 우리한테까지 같이.
음.
그러니까요. 자, 한편 안동시는 민생안정대책 티에프팀을 구성했고, 그리고 소상공인 경영안정자금 지원, 그리고 각종 세제 혜택 지원, 그리고 착한 임대인 운동 참여를 홍보해서 안동사랑 상품권 이용을 더욱더 활성화하고요. 다양한 시책을 추진하면서 침체된 지역경제를 활성화를 위해서 아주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 안동시 관계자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이번 일이 성사되도록 힘을 모아주신 안동시 그리고 모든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이는 민, 관 협력의 모범 사례가 될 것입니다. 이라며 다른 분야에서도 <laughs> 다른 분야에서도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 더욱 어려운 시기를 빨리 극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우리 성금 모금은요, 안동시청 행정지원실에서 함께 하고요. 친환경 농산물 구입은요, 농정과 친환경 농업팀에서 함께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도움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안동시 외식업지부에 <laughs> 외식업지부 그리고 보건소, 보건위생과, 위생관리팀께 연락을 주시면 조금 더 어려운 이웃에게 나눔을 펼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넌 어떻게 생각해? 응, 좋은 얘기야! 자, 어때요 오늘?
바보가 된 것 같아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바다의 보배.
음.
음, 바다의 보배.
뭔가 좀 발음이 잘 안 돼요. 가발 쓰니까.
음, 나는 왜 더 잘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래요. 이렇게 해서 또 일주일이 벌써 흘렀어요. 안동 카피추에 이어서 오늘은 또 거리의 시인들과 최양락 씨를 모시고 이렇게 함께 했는데, 이 끝날 때쯤 되니까 또 고민이 되는 거예요.
다음 주에 뭐라지?
다음 주에 뭐 하지? 자, 함께 하겠고요. 정말 점점 좋은 소식이 많이 들려오는 것 같아요. 하루빨리 코로나십구에서 벗어나서 모든 자영업자 소상공인들 그리고 대한민국에 사는 모든 국민 여러분들이 힘내서 자기 일을 열심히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시기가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요. 저희는 계속해서 좋은 소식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선거가 얼마 안 남았어요. 많은 분들이 갈팡질팡 생각도 많이 하실 텐데 여러분들의 생각에 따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인사해 주세요, 최양락 씨.
깔까 예, 예. 저희는 일주일간의 시도 저희는 일주일간의 지역 소식을 한 번에 모아 전달해 드리는 뉴스 세븐이었습니다.
뉴스 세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 이거.